안녕하세요, 디테일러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일본입니다. 예, 좀 부득이하게 일본 주택을 많이 설명드리는데요. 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 서구권으로 가면은 그쪽에 이제 넓은 대지에다가 주택을 건설을 하기 때문에 뭔가 구조적으로 특별한 포인트가 없어요. 일본의 도심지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좁은 대지에다가 협소주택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재밌는 주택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좀 일본 주택을 많이 설명드리는 점 참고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Bay Window Tower House예요. Bay window라는 거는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퇴창이라고 합니다. 뽑아져 나온 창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뽑아져 나온 그 공간을 뭐 의자라든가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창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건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예, 처음 보고 좀 깜짝 놀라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고요. 굉장히 평범한 주택들 사이에 뭔가 초콜릿 같이 생긴, 아니면은 아이스크림 있죠. 속에 바닐라 들어가고 겉에 과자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 뚝뚝 끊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처럼 생긴 그런 주택입니다. 뭔가 자기 혼자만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 그런 느낌도 굉장히 재밌는데요. 그것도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위치는 무려 도쿄의 시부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 어느 정도 감이 오시죠. 시부야면은 뭐 도심지이기 때문에 그런 대지에 대한 금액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좁은 주택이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제 그 바로 앞에 골목이 있어요. 골목에서 본 사진인데 뭔가 세 사람이 이렇게 얼굴을 쑥 내밀어 가지고 골목 쪽을 바라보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골목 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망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1층은 이렇게 좁게 돼 있고, 출입구가 여기 있고 여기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이 뒤쪽으로 가서 찍은 사진, 여기도 골목이 쭉 뻗어 있죠. 그쪽으로 이제 창이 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여기는 이제 그라운드 플로어라고 하고요. 1층, 2층, 3층 옥상으로 이어진 그런 구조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좀 디테일한 모습인데요. 여긴 3층에 창호를 찍은 사진인데, 여기서 굉장히 재미있는 포인트가 과연 여기에 외장재 재질이 뭘까? 그래서 퀴즈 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외장재 재질은 뭘까요? 아마 맞히는 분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힌트 하나 드릴까요? 다음 사진입니다. 이거 아래서 찍은 사진인데 보시면 좀 아시겠죠? 감이 오죠? 설마 설마 하는 바로 그 재료 맞습니다. 예, 코르크예요. 정확히는 탄화 코르크, 탄화된 코르크를 외장재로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조금 더 디테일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 영락없는 코르크가 맞죠. 참고로 여기 건축가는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이 집을 설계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주안점을 둔 거는 이제 에너지 효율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여러 층이 있다 보니까 층별로 냉난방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일단 열용량이 굉장히 높은 재질인 코르크로 감쌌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 효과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 틈새가 있기 때문에 여기 씨앗도 여기에 날아 들어와 가지고 여기에 꽃도 피고 이런 기능까지도 고려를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약 10년 뒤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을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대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게 네모나지 않아요. 이렇게 한번 찌그러져 있죠. 그냥 네모냈으면 오히려 좀 정형적으로 쉽게 갈 수 있었을 텐데 여기가 한번 찌그러져 있고 이 옆 주택이 이렇게 침범을 해 있습니다. 정확히는 건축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침범한 건 아니겠죠. 이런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아주 특이한 형태의 주택이 나온 거죠. 여기서 또 재밌는 포인트는 굉장히 이타적으로 설계를 했어요. 이 주택에 창이 있죠. 그리고 이쪽 주택에도 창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다 이쪽은 뭐 건축선 때문에 안 된다고 할지라도 여기는 이렇게 메꿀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면적을 더 사용할 수가 있었을 텐데 여기에 창에 대한 어떤 채광과 환기성을 고려해 가지고 이렇게 깎았습니다. 이쪽도 깎아 가지고 이 양 옆에 주택의 창이 온전히 자기 구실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배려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예, 그렇죠. 여기 창이, 이쪽도 창이 온전히 자기 기능을 유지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평면 보시면 여기 그라운드 레벨이에요. 들어오시면 복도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복도를 형성한 것은 여기 화장실과 신발장, 그리고 쭉 들어오면은 나선형 계단이 위치를 해 있고요. 살짝 내려간 위치에 여기 거실이 하나, 작은 거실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제 1층이에요. 1층이면은 다이닝 룸과 키친이 위치한 그런 공간이고요. 보면은 베이 윈도우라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 기점으로 했을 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 선, 이 라인 보이시죠? 이 라인이 원래 건축에 대한 면적인데 이 벽체를 창과 함께 튀어나오게 했어요. 그리고 튀어나온 만큼의 공간을 의자로 채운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한층 더 올라가면 2층인데 2층에 이제 main bedroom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장롱이 쭉 위치를 해 있고요. 하나 더 올라가면은 여기는 이제 욕실과 화장실, 그리고 이 세탁기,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 위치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이 남기 때문에 이쪽을 방으로, 룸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한층 더 올라가면은 옥상이 나옵니다. 단면 간단하게 보면은 들어와서 살짝 낮은 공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아늑한 거실이 위치해 있고요. 올라가면 키친과 다이닝 룸이 위치를 하고, 하나 더 올라가면 main bedroom, 올라가면 화장실, 욕실, 룸, 그리고 옥상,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 겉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5cm의 두께로 코르크가 외장재로 붙어 있습니다. 자, 1층의 모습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우측으로는 이제 책장이 쭉 위치를 해 있고 쭉 들어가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단이 보이고요. 자, 이건 계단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가 현관문이고 살짝 내려가면은 이렇게 아늑한 거실이, 작은 거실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마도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아이들은 이렇게 아늑한 공간 좋아하잖아요. 좁고. 여기서는 이제 거실이라기보다는 거의 대부분 아이들 놀이터나 아니면은 아버님이 책을 보는 그런 서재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예, 역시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여기 보면은 에어컨이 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올라가면은 이제 주방과 다이닝 룸이 위치를 해 있는데요. 이렇게 bay window가 쭉쭉 뒤로 이렇게 setback 돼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의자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이 바닥 굉장하죠. 이 오각형 형태에 맞춰서 이렇게 바닥 마감을 했다는 게 이거 진짜 굉장히 어려울 거거든요. 그런데도 이거를 해낸 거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주방의 또 다른 모습이고요. 여기 보면 아주머니가 고양이를 쫓고 있는데 이게 아마도 British Shorthair 같아요. 저희도 부숏 한 마리 키우는데 아우 얘가 엄청나게 활발해가지고 맨날 사고만 치고 다니거든요. 어제도 하여튼 마감된 이 목재의 색상은 거의 비슷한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공부도 하고 이렇게 아빠와 놀기도 하는 대부분의 시간을 이 가족들이 아마도 이 공간에서 보낸다고 보여지고요. 자, 여기서도 에어컨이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일본의 협소주택의 최대 단점 중에 하나가 대지가 좁기 때문에 층을 위로 올릴 수밖에 없어요. 보통 3층 이상으로 조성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층마다 에어컨을 놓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냉난방 하는 데 있어서 핸디캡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아마도 이 건축가가 단열 성능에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썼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이렇게 철골 구조로 돼 있고 그 철골이 그대로 노출이 돼 있습니다. 이거를 뭐 마감할 수도 있었겠지만 마감을 하면 아무래도 천장고가 굉장히 낮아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철골을 보이는 것 자체가 또 다른 어떤 인테리어적 요소가 될 수도 있죠. 자, 이거는 올라가는 계단에서 찍은 사진이고 위에는 이제 또 방이에요. 근데 이 철골 구조의 장점 중에 하나가 노출돼 있으면 이렇게 그네 같은 것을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게 바로 그 main bedroom이고요. 여기 쭉 장롱이 설치되어 있고요. 하나 더 올라가면 여기가 이제 화장실, 욕실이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세면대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욕실 화장실 모습이고, 그 옆 공간으로 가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룸을 조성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큰 침대를 놔가지고 굉장히 아늑하고 편안한 그런 방을 조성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옥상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면 이렇게 높은 파라펫과 이렇게 나무로 마감을 시켜 놨고요. 자, 이렇게 옥상에서 피크닉 하는 모습이고요. 아까 파라펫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대략 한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 첫 번째는 여름에 그늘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의자, 여기도 의자를 만들어 놨잖아요. 이 의자에 그늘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외부를 보면은 각 층마다 이렇게 튀어나온 모양으로 뚝뚝 끊어 먹을 수 있는 그런 모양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옥상도 그 비례감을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파라펫을 높게 올려쳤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일본 시부야에 있는 Bay Window Tower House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봤는데요. 자, 에너지 절감뿐만 아니라 지진 또는 어떤 풍하중에 대한 엄청난 연구를 해가지고 다 설계에 반영을 한 내용이 있는데요. 그 부분까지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